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 일 청와대 일자리 수석에 임서정 고용노동부 차관을 내정하는 등 열두 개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차관에는 박진규 전 청와대 신남방, 신북방 비서관, 보건복지부 일 차관에 양성일 복지부 기획조정실장, 고용부 차관에 박화진 고용부 노동정책실장, 국토교통부 일 차관에 윤성원 전 청와대 국토교통비서관이 발탁됐습니다. 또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에 도규상 전 청와대 경제정책비서관, 행정안전부 재난관리본부장에 김희경 경기도 행정 일 부지사 등이 각각 내정됐죠. 이번 인사는 지난 팔월 아홉 개 차관급 인사에 이어 두 달 반 만에 이뤄진 대규모 인사입니다. 특히 이번 인사에서는 행정고시 출신 등 정통 관료들이 주로 승진 발탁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후반부를 맞아 정부 부처의 업무 일관성을 꾀하고 성과를 도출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올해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고 침체에 빠졌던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삼 분기 들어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아이디씨에 따르면 삼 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출하량은 삼억 오천삼백육십만 대 수준으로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주요 신흥 국가들에서 수요가 빠르게 늘어난 점이 삼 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회복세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스마트폰 시장인 인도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우려 속에서도 삼 분기 판매량이 크게 늘었고 브라질, 인도네시아, 러시아도 고성장했습니다. 브라질, 인도네시아, 러시아는 각각 세계 사 위, 오 위, 육 위 스마트폰 시장이죠. 신흥 국가들과 달리 중국, 서유럽, 북미 시장은 모두 시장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들 국가는 모두 애플에게 주요 시장인데 아이폰 십이 출시가 한 달가량 연기된 것이 이들 국가에서 스마트폰 수요가 감소하는 데 일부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삼성전자가 이 분기 화웨이에 내줬던 업계 일 위 자리에 복귀했고 중국 업체인 샤오미가 애플을 제치고 처음으로 출하량 기준으로 세계 삼 위에 랭크됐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삼성전자는 삼 분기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늘어난 팔천사십만 대를 출하해 이십이 점 칠 점유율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인도와 미국에서의 선전이 성장에 기여했죠. 인도에서 삼성전자는 오십 달러 이하 가격대 제품으로 전년 대비 출하량을 사십 퍼센트 가까이 늘렸습니다. 미국에선 가격 대비 성능을 앞세운 갤럭시 A 시리즈가 강세를 보였고 갤럭시 노트 이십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도 선전했습니다. 애플이 기능 하자가 발생한 무선 이어폰 에어팟 프로에 대한 리콜에 들어갑니다. 지난 삼십일 일 엔가젯 등 외신에 따르면 애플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전에 생산된 에어팟 프로 제품을 대상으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의 하자 발생 시 무상 교체한다고 밝혔는데요. 에어팟 프로 일부 제품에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작동한 상태를 기준으로 시끄러운 환경에서 운동하거나 전화통화 중일 때 딱딱거리는 소음이 발생하는 현상이 보고됐습니다. 에어팟 프로 무상교체 프로그램은 애플 스토어 또는 공인 서비스 센터를 통해 진행됩니다. 애플은 무상교체 프로그램이 에어팟 프로 보증 사항에 포함되며 이로 인한 무상교체 시 보증 기간이 연장되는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옵션 가격을 팔천 달러에서 일만 달러로 기습 인상했습니다. 테슬라 오토파일럿 기능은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특정 조건, 주차장에서 동작하는 운전 보조 기능입니다. 테슬라는 여기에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치 않거나 안전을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개입만 필요로 하는 완전 자율주행 옵션인 에프에스디도 판매하고 있죠. FSD 옵션 가격이 오른 것은 시월 말부터 배포된 FSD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영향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개선된 성능을 지닌 FSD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일부 사용자를 대상으로 공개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에서 신호등과 차선을 인식, 일반 시내 도로와 교차로, 번잡한 도심 주행에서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고 운전할 수 있는 완전한 레벨 쓰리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타 업데이트를 받은 테슬라 운전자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호평이 이어지는 상황이죠. 다만 운전자는 FSD 옵션을 시행하더라도 운전대에 손을 얹고 급제동 상황을 대비하는 등 안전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일론머스크 씨이오는 시월 중으로 운전자 개입이 필요 없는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을 제공할 것이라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베타 업데이트를 통해 안정성 검증을 진행한 후 연말쯤 FSD 옵션을 공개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한성은행 설립에서 이어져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중 하나인 신한은행이 클라우드 뱅킹 시스템 모델을 일본에 수출합니다. 신한은행은 일본 현지 법인인 에스비제이은행의 자회사 에스비제이 디엔엑스가 도쿄 키라보시 파이낸셜 그룹이 준비 중인 디지털 은행에 클라우드 뱅킹 시스템을 제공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일 일 밝혔죠. 신한은행은 이번 시스템 제공 계약으로 도쿄 키라보시 파이낸셜 그룹이 설립 준비 중인 디지털 은행의 에스비제이 디엔엑스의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비대면 서비스 및 에이피아이 기반, 바스형 비즈니스 모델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신한은행은 키라보시 파이낸셜 그룹 전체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략 수립을 위해 신한은행 및 에스비제이은행의 혁신적인 사례를 제공하는 디지털 컨설팅 계약도 체결해 협업을 강화해갈 계획입니다. 신한은행 관계자는 글로벌 시장에서 디지털 전문은행 프로젝트 추진 및 디지털 컨설팅 사업을 통해 새로운 수익이 창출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며 향후 일본 금융시장에서 새로운 시장 개척을 통한 디지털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 일 은행권에 따르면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은행 등 오 대 은행의 지난달 이십구일 기준 가계대출 잔액은 육백오십육조 천백일억 원으로 구월 말보다 육조 이천백구십이억 원 늘었습니다. 이는 구월 증가폭과 비교해 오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수준입니다. 사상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던 팔월과 비교하면 이십육 퍼센트나 줄었죠. 저금리와 영끌, 빚투 열풍 등이 겹치며 빠르게 불어나던 가계대출 급증세가 이처럼 확연히 주춤해진 것은 주택거래 급감으로 주택담보대출이 이전보다 크게 줄어든 영향이 컸습니다. 지난 시월 오 대 은행의 주택담보대출 증가액은 삼조 육천팔십이억 원으로 팔월과 구월 증가폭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시중은행 관계자는 정부의 육일칠 부동산 대책 등의 영향으로 아파트 거래가 급감하면서 주택담보대출 수요가 줄어들었다고 말했죠. 반면 신용대출은 당국의 비공식 규제에 따라 은행권이 한도 축소, 금리 인상 등으로 대출 조이기에 나섰음에도 지난달 여전히 이조 원 넘게 증가한 것은 물론 증가폭이 구월보다 늘어난 모습이었습니다. 은행권이 신용대출 취급 기준을 강화한 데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은행들이 연간 건전성 지표 관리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만큼 은행 대출 문턱이 당분간 다소 높아져 신용대출 증가세가 완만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기존의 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세분화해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일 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주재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기존 삼 단계에서는 단계별 방역 강도의 차이가 너무 컸으며 일률적인 집합금지 명령 등에 있어 시설별 여건을 제대로 고려되지 않았다며 방역 조치를 맞춤형으로 재설계해 효과를 제고하고 방역수칙 준수율을 높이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 총리는 또 방역 대상을 중점관리시설과 일반 관리시설로 단순화하되 마스크 착용 등 핵심 방역수칙은 기존의 고위험시설에서만 의무화됐던 것을 모든 시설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닷새 연속 확진자 수가 백 명을 넘는 등 우려스러운 상황인 만큼 이번 개편을 계기로 방심과 안일함을 떨치고 심기일전해야 한다고 주문했죠. 한편 정 총리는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대입 수학능력 시험과 관련해 정부는 확진자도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며 엄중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기회의 공정이라는 사회적 가치를 지켜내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교육부 등 관계기관은 사전 방역 조치를 강화해달라, 수험생과 학부모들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 라고 당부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